영화 1947 보스턴은 해방 이후 우리나라 마라토너들이 처음으로 태극마크를 달고 세계 무대에 나서는 순간을 담은 실화 기반 작품이다. 일제의 억압을 딛고 자신의 이름으로 달리기 위해 나선 서윤복과 손기정, 그리고 그 여정을 함께한 이들의 이야기가 묵직한 감동으로 다가온다. 이건 단순한 스포츠 영화가 아니다. 그 안에는 고통을 이겨낸 사람들의 용기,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누군가를 응원하고 지지한 마음, 그리고 하나의 목표를 위해 함께 나아가는 공동체의 진심이 담겨 있다. 강제규 감독은 말한다. 위대함은 거창한 것이 아닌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재능을 다해 묵묵히 해내는 마음에 있다. 우리는 지금 그 길을 얼마나 용기 있게 걷고 있는가. 이 영화는 바로 그 마음을 담고 있다. 거대한 업적보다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사람들의 진심이 관객의 마음을 울린다. 그리고 그 울림은 조용하지만 깊은 질문으로 남는다. 지금의 우리는 얼마나 용기 있게 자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